어떤 것들을 시간을 아끼려고 안 하고 있냐면 대표적으로 운전. 운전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운전을 시작했을 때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바빠져 보니까 그닥 결과가 좋지 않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가기보다는 시간을 잘 쓰고 싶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보기에 제가 너무 많은 것들을 동시에 하고 있다라고 느끼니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책이 나왔죠? 그런데 팔월 달에 강연만 굉장히 큰 게 두 개가 있었어요. 큰 무대를 두 개를 소화를 하고 바로 연이어서 책이 나오고 주중에는 계속해서 강의에 서면서 박사과정에 돌아가서 공부를 한다? 근데 애가 크고 있다? 복합적으로 많은 일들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시간 관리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그렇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냐? 계획을 어떻게 세우면 그렇게 많은 일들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거냐? 이제 이 질문을 진짜 많이 주셨어요. 요번 편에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사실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보통 to-do list로 세운다. 해야 될 일들이 이만큼이나 있다. 우리가 보통 요렇게 많이 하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요렇게 가기보다는 not to do list를 생각하는 거. 그리고 정말 해야 되는 것들은 예를 들어 세 가지 안쪽으로 확 줄이는 거. 요거를 항상 한다는 거를 저도 유념하거든요. 제가 정한 것 중에 정말 철저히 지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과 관련 없는 그냥 수다 떠는 시간을 가져가지 않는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그냥 모여서 차 한잔 할 수도 있지. 아니요. 그냥 그걸 안 하기로 하는 거예요. 엄마들 모임에 나가서 목적은 없지만 그냥 우리 한번 친해지자. 그리고 네트워킹 자리에 나가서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어울려보자. 이런 거를 안 하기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시는 분들한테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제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거부터 줄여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누군가는 그렇게 나갔다 오면 더 아이디어가 많아지고 좋은 인연이 연결돼서 나는 내 삶의 활력을 찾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대표적으로 엠비티아이가 E인 분들은 에너지가 거기에서 오기 때문에 그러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엠비티아이가 I거든요. 저 같은 사람들은 그런 자리에 나가서 집에 오면 그때 소진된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 시간만큼 자야 돼요. 안 그러면 내가 에너지가 안 올라와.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그게 여러 가지로 손해인 게 내가 정신이 딴 데 가 있는 걸 상대방들이 모르느냐? 알죠. 예를 들어 저희 남편만 하더라도 저랑 관심사가 겹치지 않은 어떤 이야기를 막 시작을 하면 제가 벌써부터 한 두 마디만 했을 때부터 나는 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려요. 근데 그런 식으로 만남이 딱 벌어졌을 때 미술작품 얘기로만 두 시간 갈 수도 있는 거고, 세계 정세 얘기로만 세 시간 갈 수 있는 거고, 애들 키우는 얘기로만 다섯 시간 갈 수 있는 거고, 뭔지 모르겠다 하는 대화로 내 시간을 보낸다? 저는 그런 시간들을 좀 아껴야겠다라고 결정을 한 이후부터는 그런 시간들을 안 가진 지가 좀 많이 오래됐어요.
극단적인 예이긴 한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내 인생에 나는 이런 시간들을 반드시 나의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가져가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데 그냥 끌려가고 있는 시간이 혹시 있진 않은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것들을 시간을 아끼려고 안 하고 있냐면 대표적으로 운전. 운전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운전을 시작했을 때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바빠져 보니까 운전하면서 뭔가를 멀티를 한다? 그닥 결과가 좋지 않아요. 차라리 대중교통을 타고 그 시간에 책을 읽고 그 시간에 생각을 정리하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노트에다가 내가 오늘 뭐 하기로 했지? 이렇게 체크하는 시간을 갖거나 아니면 아예 택시를 타고 푹 자요. 그러면 머리가 다시 맑아지거든요. 에너지를 비축해가지고 하고 싶은 것들을 더 효과적으로 해내는 그런 식으로 시간을 정말 아껴 쓰고 싶다면 내가 되게 잘 하고 싶은 어떤 것과 연결이 별로 안 되어 있겠다, 나는 이런 것들은 좀 자제를 해야겠다 라고 하는 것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목적 없는 사담일 수도 있을 거고, 또 누군가는 내가 요즘 너무 술 마시는 양이 많은 것 같아, 밤에 술을 마시고 다음날 맑은 정신으로 깨지 못해서 다음날 생산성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not to do list 중에는 음주가무 즐기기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내 시간을 좀 먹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들, 나는 이것 때문에 내가 해야 될 것들을 명확하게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의를 하고 그것을 안 하기로 하면 여러분 시간 되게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우실 때 to-do list를 세우기에 앞서서 내가 안 하기로 하는 게 무엇일까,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걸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다음에 to-do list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또는 목표가 나온 다음에 생각해 보는 거죠. 내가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을 좀 줄여야 되고 무엇은 좀 늘려야 될까, 이렇게 균형 잡힌 사고를 해보는 거예요. 무엇을 해야 될까는 자동 생성인데 무엇을 안 해야 될까는 자동 생성이 아닌 경우가 많아서 이 이야기를 좀 먼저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리에서 내가 내 시간을 의미 있게 쓰려면 무엇을 하지 않아야겠다, 요거를 무엇으로 정하기로 하자, 요거를 꼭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to-do list로 넘어가는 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